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때 일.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인 사랑하는 자녀에게 노하시는 상황은 언제일까요? 하나님이 가장 경계하고 싫어하시는 일을 행할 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하나님 앞으로 나온 자를 하나님은 완전히 버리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들이 악을 사랑하여 하나님을 멀리하고 삶의 죄의 열매들을 맺을 때는 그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됩니다. 이것은 죄로부터 정결케 하여 하나님의 공의, 즉 선과 의로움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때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죄악된 것들을 쉽게 내려놓지 못하고 고통을 받습니다. 이어지는 시편의 내용을 천천히 묵상해 봅시다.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그의 칼날은 둔하게 하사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의지하고 사랑했던 것들이 무너지는 순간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일들을 허락하실까요? 우리가 사랑하는 죄악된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때 비로소 치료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상한 나의 영혼을 치료하실 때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우리 목소리 높여서 찬양합시다. 좌정하사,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 주님 좌정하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주를 경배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계속해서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높이며 찬양합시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이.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 이 시간 각자의 고백으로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예. 주님, 이 예배 가운데 주님 좌정하시옵소서. 예, 주님, 당신을 계속해서 이 땅에 초청하사 오 주님, 이 예배 가운데 좌정하시옵소서. 오 성령님, 예배 가운데 좌정하시옵소서. 예.
임하소서, 임하소서. 계속해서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이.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